안녕하세요, 가가캠프입니다. 오늘은 저만 알고 있는 미지의 붕어 포인트, 잉어 포인트, 뭐 대물급 잡을 수 있는 그런 포인트입니다. 이거 주소지는 그 현장 바로 옆에 주소지 올려드릴 건데 가는 길이 조금 어려워요. 가는 길이 복잡해 갖고 보시고 가야 됩니다. 여기, 예. 여기 배나무 숲, 배나무밭 그 사이로 들어오겠습니다. 이렇게 지나오시고, 자, 여기서부터 가는 길을 안내하는 이유는 길이 좀 복잡해요. 계속 오시면은, 예, 여기 배나무 밭이 많이 있습니다. 그쪽을 지나쳐서 여기가 가는 길이 조금 애매해요. 내비가 안내하는 것도 좀 애매하게 가르쳐 줘 갖고, 이만큼 오시면은, 네, 저기 좌측에 보이는, 예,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같은 집 하나 있죠? 그 집 끼고 좌회전합니다. 여기서 이 집을 끼고 좌회전을 해서 이쪽 숲속으로 들어갑니다. 이 가는 길을 한번 안 보시고 오시면은 헤맬 수가 있습니다. 자세히 봐주시고요. 여기서, 예, 이렇게, 어우, 길이 좁으니까 조심히 운전하시고요. 앞에 산 멋있죠? 저 산을 바라보고 낚시할 겁니다. 여기서 조금 중요합니다. 내비가 여기까지는 안내해 줄 거예요. 제가 주소지 올려드리는 게 바로 이 앞에 주소지라서, 예, 여기까지는 안내해 주는데 여기서 바로 들어갈 거예요. 앞이 잘 안 보여도 이렇게 들어오세요. 이렇게, 예, 들어오면은 내려가는 길이 보이죠? 여기가 차량이랑 뭐 사람도 안 다니던 길이라서 승용차는 빠질 수 있어요. 저 앞에서. 그러니까 불안하시면은 여기 차 안 오니까 그냥 이 자리, 제가 쓰는 자리에 그냥 여기에 쓰세요. 이렇게 쓰시고, SUV 차량은 조금 앞쪽으로 가서 주차를 하셔도 되고요. 승용차이신 분들은 혹시 여기 빠질 수가 있어서 불안해서, 네, 제가 저 안으로 들어가라고 얘기는 못 하겠습니다. 조심히 주차하시고요.
내려서 볼게요. 차에서 내렸고요. 바닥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제가 바닥이 상태가 조금 좋지 않아서 승용차는 위험하다고 말씀드린 거고요. SUV 차량은 한 요만치 요만치 들어오셔도 됩니다. 차박하셔도 되고요. 아무도 없습니다. 조용합니다. 아주 좋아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자리가 이런 포인트입니다. 나만 알고 있는 포인트, 아무도 모르는 포인트. 이렇게 차량 대시고 이렇게 걸어오시고 좋죠. 조용하고. 이야, 와, 멋있지 않습니까 저기? 저 앞에 산 보세요. 그림 같습니다. 이야, 흐르는 것도 오늘 참 아름답네요. 아름답습니다. 야, 여기 한번 자세히 볼까요? 내려오셔서 작년에 오고 저도 올해는 처음 왔는데요. 수심이 얼마나 나올지 한번 체크해 보고요. 수심 체크하겠습니다. 또 바로 앞에는 잘 나와야 50이고요. 요 나무 보이시죠? 여기 뒤에 그 앞쪽으로는 70 나옵니다. 아, 수심이 한 저쪽 나무 앞쪽도 한 70 나오는데 여기는 잘 나와요 50 나와요. 여기도 한 70 나오고요. 이쪽 앞쪽도 70 정도 나옵니다. 수심 판단하셔서 장대 짧은 찌 운용하셔서 예, 손맛 보시러 오시기 바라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조용하죠? 조용해요. 이 옆쪽도 포인트가 있는데 가는 길이 굉장히 안 좋아요. 뭐 어떻게 가셔서 하셔도 되겠지만 옆쪽에도 포인트는 있습니다. 한번 온 길에 가볼까요? 여기 수심 나올 것 같은데요. 여기 안쪽에 저 나무 뒤쪽 저기도 포인트는 좋아 보이는데 여기 체크해 보겠습니다. 방금 나무 앞에 한 70 나와요.
네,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무리하고요. 다음 영상 더 좋은 노지, 더 좋은 포인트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지금 올라와서 갈라고 항상 오던 길로 다시 나가고 저 아래쪽으로 갔지 위쪽으로는 지금 처음 와봤거든요. 근데 지금 위쪽으로 처음 왔는데 그때는 차단을 했었어요. 여기 못 들어오게 위쪽으로. 오늘은 차단되고 이런 봉 같은 게 없어서 진입을 해봤는데 좋은 포인트가 있습니다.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차량 주차는 이쪽 길 한쪽으로 했고요. 공간이 꽤 넓습니다. 차량 주차 충분히 하시기에도 넓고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저 뒤에서부터 올라온 거죠. 제가 여기 내비에도 안 나오더라고요. 내비 주소를 좀 볼라 그랬는데 내비 주소에도 지금 안 나옵니다. 작년에 이게 있었던 걸로 기억해요. 이런 막으로 막아놨었어요. 여기 못 들어오게. 근데 여기 바닥 공사가 끝나서 아마 진입할 수 있는 걸로 보여지고요. 내려가 보겠습니다. 네, 이런 좋은 포인트는 가까운데 또 이렇게 있더라고요. 수심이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네. 바람 불어서 유속이 좀 많은 걸로 보이는데요. 저 위에서 제가 해봐서 알지만 이렇게 유속이 있진 않습니다. 아마 바람이 좀 거세서 물결을 치는 것 같아요. 아, 좋아, 좋아, 좋아. 우리 다녀왔던 데가 저 아래입니다. 저 아래. 그 위쪽 포인트인데 뭐 주차하기에도 좀 넉넉하고 괜찮네요. 수심 체크할게요. 수심이 2m 50 나옵니다. 2m 50. 여러 번 체크했는데요, 2m 50 나옵니다. 저 아래가 여의치 않으신 분들은 이 위쪽, 이쪽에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올 겁니다. 벌써부터 흥분되네요. 여기서 낚시할 생각에 흥분됩니다. 오늘 영상 <laughs> 진짜 마무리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가캠프입니다. 가는 길을 한 번은 설명드려야 될 것 같아 갖고 다시 왔고요. 여기 좌측이 아까 우리 처음에 내려갔던 그 포인트고요. 이렇게 나오셔서 위쪽 방향으로 올라가시면 나옵니다. 한번 올라가 볼게요. 길이 좁으니까 조심조심 올라오세요.
여기 배나무밭 옆입니다. 이렇게 펜스 쳐져 있고 막혀 있죠? 예, 여기입니다. 여기 제가 있었던 자리가 여기고요. 예, 조금 널찍합니다. 이렇게. 네.